오늘은 특별한 우리 딸의 생일. 멋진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딸 생일 축하해.
와, 케이크다. 아빠, 고마워요.
우리 딸 생일 너무 축하한다. 항상 세상에서 아빠가 가장 사랑하는 딸이야. 행복하게 크길 항상 기도한다. 생일 축하해.
와우. 깜짝. 와. 아빠. 이렇게 이쁘고 목소리까지 나오는 멋진 케이크는 처음이에요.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산타빌리지 어플과 만나면 여러분이 디자인한 케이크와 목소리를 넣어 멋지고 특별한 감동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달링의 생일인데 케이크 보내야겠다. 훔, 멋지게 보내고 싶은데 좋은 방법 없을까?
어머! 내 생일인 줄 알고 달링이 케이크 보냈네. 어머, 케이크가 독특하고 예쁘네.
달링 생일 축하해요. 평소에 달링이 있어줘서 정말 행복해요. 가장 행복한 생일 되길 바래요.
오, 이런. 와. 너무 감동적이네. 안 되겠다. 지금 달링 보러 가야지. 산타빌리지 어플은 이렇게 여러분만의 멋진 케이크를 디자인해 주문할 수 있고 목소리도 전할 수 있는 정말 스마트한 어플입니다. 지금 이용해보세요. 감동이 시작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만나요.